둘이서 하나가 된다는 것은 박만엽. 함께 태어난 쌍둥이라도 서로 자란 환경이 다르면 행동과 생각이 같을 수가 없듯이 남녀로 태어나 서로 성인이 될 때까지 다른 집안에서 자란 사람들이 함께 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서로 존중하며 서로 이해하며 서로 허물을 탓하기보다는 서로 칭찬을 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비가 오는 날은 서로에게 우산이 되어주고 불볕더위가 쏟아지는 날은 서로에게 양산이 되어주어야 합니다. 결혼한다는 것은 가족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믿음과 참된 사랑으로 둘이서 하나가 되어 또 다른 둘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둘이서 하나가 된다는 것은 박만엽. 함께 태어난 쌍둥이라도 서로 자란 환경이 다르면 행동과 생각이 같을 수가 없듯이 남녀로 태어나 서로 성인이 될 때까지 다른 집안에서 자란 사람들이 함께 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서로 존중하며 서로 이해하며 서로 허물을 탓하기보다는 서로 칭찬을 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비가 오는 날은 서로에게 우산이 되어주고 불볕 더위가 쏟아지는 날은 서로에게 양산이 되어주어야 합니다. 결혼한다는 것은 가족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믿음과 참된 사랑으로 둘이서 하나가 되어 또 다른 둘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둘이서 하나가 된다는 것은 박만엽. 함께 태어난 쌍둥이라도 서로 자란 환경이 다르면 행동과 생각이 같을 수가 없듯이 남녀로 태어나 서로 성인이 될 때까지 다른 집안에서 자란 사람들이 함께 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서로 존중하며 서로 이해하며 서로 허물을 탓하기보다는 서로 칭찬을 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비가 오는 날은 서로에게 우산이 되어주고 불볕더위가 쏟아지는 날은 서로에게 양산이 되어주어야 합니다. 결혼한다는 것은 가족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믿음과 참된 사랑으로 둘이서 하나가 되어 또 다른 둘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둘이서 하나가 된다는 것은 박만엽. 함께 태어난 쌍둥이라도 서로 자란 환경이 다르면 행동과 생각이 같을 수가 없듯이 남녀로 태어나 서로 성인이 될 때까지 다른 집안에서 자란 사람들이 함께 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서로 존중하며 서로 이해하며 서로 허물을 탓하기보다는 서로 칭찬을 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비가 오는 날은 서로에게 우산이 되어주고 불볕더위가 쏟아지는 날은 서로에게 양산이 되어주어야 합니다. 결혼한다는 것은 가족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믿음과 참된 사랑으로 둘이서 하나가 되어 또 다른 둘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둘이서 하나가 된다는 것은 박만엽. 함께 태어난 쌍둥이라도 서로 자란 환경이 다르면 행동과 생각이 같을 수가 없듯이 남녀로 태어나 서로 성인이 될 때까지 다른 집안에서 자란 사람들이 함께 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서로 존중하며 서로 이해하며 서로 허물을 탓하기보다는 서로 칭찬을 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비가 오는 날은 서로에게 우산이 되어주고 불볕더위가 쏟아지는 날은 서로에게 양산이 되어주어야 합니다. 결혼한다는 것은 가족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믿음과 참된 사랑으로 둘이서 하나가 되어 또 다른 둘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둘이서 하나가 된다는 것은 박만엽. 함께 태어난 쌍둥이라도 서로 자란 환경이 다르면 행동과 생각이 같을 수가 없듯이 남녀로 태어나 서로 성인이 될 때까지 다른 집안에서 자란 사람들이 함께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서로 존중하며 서로 이해하며 서로 허물을 탓하기보다는 서로 칭찬을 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비가 오는 날은 서로에게 우산이 되어주고, 불볕더위가 쏟아지는 날은 서로에게 양산이 되어주어야 합니다. 결혼한다는 것은 가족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믿음과 참된 사랑으로 둘이서 하나가 되어 또 다른 둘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